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코스모스와 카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이 둘 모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근데 저는 이걸 아직도 저평가다 이렇게 말씀해드리고 싶거든요. 정확한 핵심 내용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트럼프 당선 확정이다 보니까 이제 시작이다, 잡아야 된다, 요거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근데 시장 어떻게 되고 있죠? 비트코인 일억 천만 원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이걸 맞춰서 또 오늘 코인을 안내드리다 보니 또 하나 성공을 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다? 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 아침에요. 이오스 육백육십 원에 칠백오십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오스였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얘는 최근 사바나 업데이트를 통해서 성능의 어마어마한 향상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고래들이 매집을 엄청나게 많이 하면서요. 실제 이오스의 티비엘 지표를 보면 뭐가 보여주고 있다? 우상향 엄청나게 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매도가 아니라 홀딩을 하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가겠다라고 고래는 방향을 잡았다는 건데, 우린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 이들도 간다라고 하는데 따라가야겠다. 그러면 가격은 아래인데 지표는 좋다? 저평가? 이것부터 먼저 머릿속으로 떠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차트를 보면 어땠다? 여기서 안내드리고요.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며 칠백육십 원 돌파에 최대 팔백오십 원 돌파까지 단기적으로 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어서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고, 아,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요즘 조금 시장의 상승에도 소외가 되었다면, 요거 하나 잘 먹었다면 아, 나름 만족한다. 연말쯤 되니까 또 나름 만족할 만한 거 먹었네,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걸 끝이라고 보고 여기에서 마무리를 올해 해야 될까요? 아니죠. 절대 아니죠. 지금 올라가는 이유 자체가 요 트럼프 트레이드잖아요. 근데 그만큼이나 파급력을 줄 수 있는 일정이 눈 앞까지 와 있는 상황입니다. 정확히 뭐냐 하면 트럼프를 지원하는 공화당 있죠. 이쪽에서도 이제 개표가 되는데 현재 이 상원 하원 중에 상원은 공화당 과점으로 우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원까지 이제 곧 있으면 발표가 끝나는데 여섯 석만 더 확보를 하게 된다면 공화당이 하원까지 먹게 됩니다. 그러면 공화당이 원하는 정책은 쭉쭉 밀고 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비트코인 지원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야 이거, 그리고 미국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도 돈 풀어가지고 경기 살리겠다라고 이렇게 어필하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끝이 아니라 아, 연말에 몇 개 더 해먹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준비를 해야죠. 그래서 저는 이오스처럼 저평가가 되어 있으면서 지금 이 순간 계속 힘이 몰리고 있는 이런 종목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이번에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랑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겁니다. 그러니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장에선 이런 내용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시월은 물론이거니와 십일월 이 뎁 활성자 숫자를 보면은 디파이가 압도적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원래는 에이아이 그리고 게임 쪽이 가장 큰 영향을 주곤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디파이가 갑작스럽게 역전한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보통 이거는 어느 시점에 많이 보여지게 되면요, 상승장 전체가 올라갔을 때 더욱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커지다 보니까 이런 지표가 나오곤 하거든요. 근데 코스모스를 이거랑 어떻게 대입해서 봐야 되느냐, 요걸 설명드리면 코스모스는 전 세계 top 쓰리 디파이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면 플랫폼이 여기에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되잖아요. 네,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종목 중에 하나가 코스모스다 보니까 저평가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카바는 어떤 역할이냐? 코스모스가 플랫폼의 역할하면 카바는 이를 다른 생태계랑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성장하는 만큼 여기에 대한 수수료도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이런 지표들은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그 아래에 있는 알트코인들도, 아래에 있는 알트코인들의 가격도 올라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 디파이는 더욱더 상승을 하면 했지 꺾이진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트럼프 어떻다? 내년 일월달 이제 백악관 입성하는데 현재 미국의 상원 하원 전부 공화당이 우위에 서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흐름은 내년 전까지는 더욱더 파워풀하게 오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시장의 기준점들이 관련 내용들 때문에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순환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코스모스와 카바 같은 경우에는 속도는 비교적 느릴지언정 결과적으로 한번 터질 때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어마어마한 급등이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요걸 꼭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슷한 케이스에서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박스를 한번 그려보세요. 지금 하단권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비슷한 케이스 있을 때마다 이만 원 언저리 혹은 그 이상까지 올라갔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여기까지를 아, 우리가 목표로 잡을 수 있는 일 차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바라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때보다 지금 상황이 더 좋기 때문에 더 올라가는 경우도 보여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시간이 좀 더 걸려요. 그리고 그 상황이 되면 제가 또 후속 영상을 만들 것이기 때문에 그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다루면 되고, 일단은 요 이만 원까지의 박스권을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 전략을 구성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현재 가격이 칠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훌쩍 넘는 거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를 여러분들이 꼭 객관적으로 이 분석을 해나가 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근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자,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시작이거든요. 지금 시장에서 일 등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의 핵심 종목 중에 하나가 코스모스와 카바라니까요. 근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 공부해놓고 마지막에 삐끗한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가장 큰 후회 여기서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네이버나 카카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큰 걸 먹는 건 결국엔 플랫폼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해서 이걸 알면서 놓치는 경우 발생하지 마시라고 제가 안내 하나 좀 디테일하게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코스모스 혹은 카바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설명드렸던 이런 것들 총 정리한 거. 일단 이 디파이 쪽이 일 등을 굳이 막 돌파할 필요 없이 유지만 하더라도 얘는 결국 순환매가 올 수밖에 없으니까 요거 확인하는 거 그냥 하루에 한 번씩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순환매가 오는 패턴이 왔을 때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그래서 제가 각종 경우의 수와 함께 요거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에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또 하나 성공을 했습니다. 정확히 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이오스 육백육십 원에 칠백오십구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근데 왜 하필 이오스였냐? 이건 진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자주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이오스는 최근 사바나 하드포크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성능의 향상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티비엘을 통한 고래 매집까지 최근 계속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가격의 중심, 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위쪽으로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매도가 아니라 매집을 지금 이 순간까지 계속하는데 우리가 뭐라고 이걸 나쁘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주요 언론의 언급량 증가와 함께 제가 여러분들께 이 이오스를 안내를 드리게 된 것인데, 요건 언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다? 자, 정확히 십일월 십일 일요일 날 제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걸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게 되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최소 십오 퍼센트는 먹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걸로 만족하고 우리는 끝을 봐야 되나? 아니죠. 지금 상승 자체가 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까? 트럼프 트레이드 때문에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트럼프 당선 확정에다가 공화당 관련해가지고도 지금 개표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상원 같은 경우에는 공화당이 완전히 장악을 했거든요. 근데 하반까지도 예, 과반 과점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내용과 함께 발표의 마지막이 얼마 안 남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 야, 이거 공화당이 하원까지 이기면 상원 하원 둘 다 장악을 한다? 그러면 또 한번 비트코인 자극을 받는 순간이 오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경기를 어떻게든 계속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돈을 풀어서 정책의 방향을 잡겠다, 이런 얘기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 세계 일, 이 등에서 돈 풀어? 시장 흐름 좋아? 끝이 아니라 아, 이 흐름은 계속되겠구나, 좋은 것도 잡아야겠구나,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오스 들어갔던 것처럼 저평가되면서 힘 모이는 종목들 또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자, 한번 함께 해보고 싶다, 단순 차트가 아니라 실적을 보면서 맞춰가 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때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